글문도사 새암영신당입니다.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그 일반인들이 운이 들어왔을 때 그 운을 좀 더 극대화시키고 하려면은 그 운을 잘 받아야 되잖아요.
네. 네. 예, 예, 예.
일반인들이 스스로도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운맞이 방법이 있을까?
방법이 있긴 하죠. 근데 이제 대체로 그런 것들을 이제 조금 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그래도 천지신명님을 알고 또 가정을 위해서 또 자식들을 위해서 또 본인을 위해서 기도 정성을 하시는 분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해운년으로 정월달이 있어요. 지금 이제 해운년으로 지금 음력으로 지금 유월달이지 않습니까? 해운년으로 정월달이 되면은요, 그래도 이렇게 어 이런 쪽으로든 또 공덕을 좀 드리시는 분들은, 근데 이제 우리가 보통 얘기를 할 때 오시는 분들한테 산반 물반 자리를 우리가 일러줘요. 우리가 이제 대구 같으면은 동화사 입구 같은데, 또 아니면 대용왕의 어떤 자리를 우리가 잡아주거든요. 본인이 기도할 수 있는 또 좋은 자리를 이렇게 잡아를 줍니다. 그래서 저희 또 법당에 오시는 많은 신도분들도 그곳으로 또 뭐 대용왕이 됐던 자리를 많이 잡아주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이 해운년 정월달이 있어요. 정월달에 정초에 빨리 가셔야 돼요. 뭐 일월달 주춤주춤 하다가 뭐 뭐 하반기 되고 뭐 월말 되고 어느덧 이월달 가버리면 너무 늦어버려. 그러니까 제가 이제 가시는 분들은 빨리 가시라 그래요. 어, 설날 지나고 나서 조금 있다가는 빨리 좀 가시라. 어떤 분들은 아이들 팔아놓은 자리가 있고, 나름대로 이렇게 지성을 들였던지 정성을 들였던 그런 산반 물반, 산이 있고 그 다음에 계곡이 있고 한 그런 영검한 자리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 지금 산이 한 칠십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 산이 전부 영산입니다. 그런 자리에 말 그대로 이제 가실라 그러면은 삼 일 정성을 하고 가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설날 같으면은 음식을 막 이것저것 많이 먹지 않나요? 그러면은 한 삼 일 정도는 뭐 손님도 쳐야 되고 또 친정도 가야 되고 시집도 가야 되고 하니까 그거 끝나고 나서 삼 일 정도는 정성을 하셨다가 이제 그 자리를 가는데, 말 그대로 이제 비린 것, 꽁치가 됐든 칼치가 됐든 이런 거 있죠. 그런 거 좀 피하시고, 그 다음에 정성을 들이러 가실라 그러면은 싸움도 좀 피하시고, 그리고 장례식장, 그 다음에 산모나 이렇게 신생아가 있는 곳은 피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상문의 부정이나 삼신의 부정을 피하고 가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기도 정성을 하러 가려고 그러면 내 마음에 정성을 해가지고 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최소한의 삼 일 정성을 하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 준비물이 있어요. 초하고 향을 가져가야 됩니다. 꼭. 그 다음에 우리 신명에서는 우리가 제사 드릴 때 항상 술이 필요합니다. 맑은 청주나 소주 같은 거 가져가시고, 그 다음에 정초다 보니 쌀을 가져가는데 쌀이 너무 적으면 좀 적지 않나요? 그래서 가져가서 가져오니까 한 삼 킬로그램 정도 되는 거 가져가시고, 삼색 과일 하나씩 해도 됩니다. 지금 같으면 뭐 사과나 배, 뭐 요즘 같으면 포도가 있는데 이렇게 뭐 대추, 밤, 또 사탕 한 봉지. 근데 그날따라 어쩐지 내가 좀 먹고 싶은 것이 있다 싶으면 그거 하나 사가지고 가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차려 놓습니다. 그죠? 내가 기도 드리는 그 자리에 차려 놓으시고 초도 켜고 향도 피우고, 그러고 나서는 우리가 보통 정성을 들이러 가려 그러면은요, 이 기도 공덕을 하시는 분들은 내가 삼 일 정성을 한다 싶으면 벌써 이 천지신명님이 다 압니다. 신은요, 사람이 내가 마음을 먹었을 때 벌써 다 압니다. 집에서 출발하기 전에 압니다. 내 삼 일 정성 해가지고 기도 정성하러 가야 되겠다 하면 신이 벌써 알아요. 그래서 다 차려놓고 그 자리 앞에 돗자리 하나를 딱 깔아요. 깔아서 가족들의 이름들을 다 호명을 합니다. 만약 남편이 있다, 내가 있다, 그 다음에 장남과 장녀가 있다. 우리 대주는 누구누구, 이름은 어떻고 나이는 어떻고 띠는 어떻고 생일이 어떻고, 저는 또한 이름이 어떻고 나이가 어떻고 어떻고 어떻고, 우리 아이는 아들은 어떻고 딸은 어떻고, 이름을 다 호명을 하셔요. 주소도 호명을 하셔요. 그게 이제 기본적인 예의입니다. 하셔서 누구를 불러야 안 되겠습니까? 천지신명님을 호명을 하시는 거야. 천지신명님이여, 천지신명님이여. 산반 물반자리이기 때문에 산신님을, 산신님, 용신님, 천지신님을 찾고 산신님을 찾고 용신님을 찾습니다. 그러고 나서는 어떻게 하시냐, 내 살아가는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내가 요즘 이러고 있습니다, 이러고 있습니다. 내가 이런 것이 좀 답답해요. 좀 깝깝해요. 아이고, 우리 남편이 지금 요렇게 요렇게 해서 뭐가 좀 안 풀려요. 우리 아들이 아이고 몇 월 달에 시험을 칠라 그래요. 아이고 우리 딸이 몇 월 달에 자격증을 딸라 그래요. 얘기를 하신단 말이야. 처음에 내 살아가는 얘기를 일단 하십니다. 그러고 나서는 내 소원을 발언을 합니다. 내가 어떤 거 어떤 거가 되고 싶어요. 우리 남편이 어떻게 어떻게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아들이 지금 시험을 치는데 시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딸이 자격증을 따는데 자격증 따게 해주십시오. 내 이제 기도 소원 발언을 하시는 거야. 내 살아가는 얘기를 하고 그 다음 내 소원을 발언하고, 그 다음에는 또 그와 더불어서 무슨 얘기를 하느냐. 살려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구해주십시오. 우리 인간 중생은 우리가 조그만 아이들이요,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할아버지 사탕 사주세요, 과자 사주세요 매달립니다. 그죠? 그것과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는 전문인이다 보니 신께 기도 공덕을 올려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경문도 흠숭을 해서 올립니다. 그것도 다 뭐, 뭔가를 이렇게 다 받쳐 올리는 것입니다. 근데 일반 사람들은 경문을 필요 없습니다. 내 살아가는 얘기를 하시고 그 다음에 소원을 발언을 하시고, 그 다음에는 천지신명님이여 천지신명님이여 산신님이여 용신님이여 살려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구해주십시오. 여기 기도예요. 그러고 나서는 그 자리를 깨끗하게 치워야 됩니다. 술은 청주기 때문에 뿌려도 됩니다. 막걸리는 뿌리면 안 돼요. 그리고 과일이나 이런 거 다 가져오셔도 됩니다. 깨끗하게 청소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일반인들은 그렇게 하실 수가 있는데, 우리 참으로 이 전문인들을 한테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거는 뭐냐? 빠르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의 천 가지 만 가지 부정을 다 쳐냅니다. 그 다음에 어깨에 매달려 있는 원 많고 한 많은 영가들도 다 쳐냅니다. 말 그대로 우리는 신제자는 앞에서 놀고 있지만, 어, 신을 더불어 우리가 놀지만은 그 뒷감당은 신에서 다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떠한 어떠한 가정에 말 그대로 운맞이가 되었던 어떤 정성을 할 때 모든 천 가지 만 가지의 어떤 모든 것을 다 쳐내고, 일반 사람들이 그렇게 하신다는 것보다 굉장히 빠른 속도에 빠른 목적을 향해서 소원을 성취할 수가 있죠.
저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이제 내가 가진 운기를 상승을 시키고 싶어 하세요.
음, 음, 맞아요.
그런데 이제 아무리 유튜브를 많이 보더라도 어떤 비법적인 건 안 나오던데 내 일반인들이 운기를 상승시킬 수 있는 어떤 비법이 있을까?
음, 음, 음. 있다고 얘기를 해야겠죠.
음,
자, 요거는 풍수 인테리어 하나 얘기할게요.
음,
우리가 집에서 할 수 있는 거고, 이거는 집하고 관련된 거예요.
음,
자, 이거는 우리 엄마들이 좀 귀를 좀 기울이시면 좋겠어요.
음.
우리 주방 있잖아요. 주방에서 제일 뭘 많이 해요?
음식이랑 뭐 요리, 음,
그쵸? 주방은 물하고 불하고 동시에 많이 사용하는 공간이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 이제 풍수 지리상으로 보면 엄청 중요하게 여기는 공간이거든요. 자, 그 공간은 어떻게 꾸며야 되겠어요?
음, 깔끔하게,
아, 진짜? 성격이 좋으면 깔끔하게 꾸미는 거고, 뭐 성격 더러우면 흐지부지 꾸미는 건데, 주방은요 기본적으로 거실처럼 햇볕이 잘 들어와야 돼요.
음,
식탁, 식탁이 항상 밝아야지만 좋은 기운이 돌아요.
음,
일자 주방보다는 기역자 주방이 좋대요.
기역자.
네. 그리고 주방에 시계를 걸어 놓으면 뭐가 좋을까요?
그것도 좋은 건가요? 시계가 가도?
그쵸? 금전운이 상승한대요.
어,
자, 그리고 우리 풍수 지리에 따르면요, 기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통로, 요 통로를 막으면 어떻게 될까요?
음, 아무래도 운기가 막히지 않을까요?
그쵸?
네.
이제 기가 왔다 갔다 하는 통로를 막아버리면 승진도 안 되고 진로에도 타격이 있고요. 금전의 기회도 많이 줄어들어요.
좋아요, 구독. 우리가 제일 첫 번째 들어오면 어디를, 그쵸?
현관. 네.
어, 그래서 현관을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정돈을 해야 된대요.
아, 진짜?
신발은요, 될 수 있으면 신발장에 다 넣어야 돼요.
음,
아니면 가지런히 정리정돈하는 게 좋아요. 현관도요, 거실하고 주방하고 마찬가지로 항상 밝아야 돼요. 어두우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현관이 많이 어둡잖아요. 그러면 풍경을 달아놓은 게 좋아요. 풍경의 맑은 소리가 나쁜 기운을 맑게 정화를 해준대요. 그래서 들어오는 입구가 어두우면 풍경을 좀 달아줬으면 좋겠고, 우리 제일 중요한 거, 거울.
음,
거울. 거울도 위치가 있어요. 아무 때나 거울을 달아놓으시면 남편 바람 펴요.
음,
그러니 거울도 달아놓는 방향이 있단 말이에요. 현관문 열고 딱 들어왔어.
네.
정면에 보이는 거울.
어, 안 좋죠.
그쵸?
네.
정면에 딱 놓여있는 거울은요, 운기를 반사시킨대요.
네. 음,
운기를 반사시켜서 운을 아예 없애버린대요.
음,
대신에 현관문을 바라보고 양쪽 사이드는 괜찮아요.
네.
자, 예, 양쪽 사이드는 괜찮은데 출세하고 싶으세요?
어, 저희 집 왼쪽에 거울 있어요. 네.
연애하고 싶으세요?
네.
그러면 우측에 다는 거예요.
아, 왼쪽인데.
예, 그리고 금전, 금전이 들어오게끔 하는 거고, 사업이 번창하고 싶으면 거울을 왼쪽에 다는 게 좋대요.
오,
그러면 들어왔던 운기가 조합을 이룬대요.
음.
나갔다 들어왔다의 운이 회전을 한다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집을 인테리어를 조금 꾸며 놓으시면 나도 모르게 운이 상승을 한대요.
운기상승 비법.
비법이 있지요. <laughs> 진짜 특별한 비, 음, 비법이 있어요. <laughs> 우리 지난번 영상에서는 일단 이제 진짜 힘든 거, 내 마음을 좀 다스리는 거, 그게 힘든 일인데, 그게 첫 번째가 이제 해야 될 일이고, 이제 오늘 영상에서는 얘기해야 될 게 자기 스스로를 꾸미고 가꾸고 노력해야 돼. 사람이 내가 되는 일이 없고 힘들면은 막 진짜 자포자기 심정으로 막 친구를 만날 때도 막 꼬질꼬질 해갖고 나가고, 어, 뭐, 뭐 진짜 뭐 어떻게 보면은 진짜 뭐 자다가 맨날 벌떡 일어난 사람처럼 다니잖아. 그리고 나는 지금 돈도 없고 뭣도 없으니까 뭐 제대로 뭐 옷도 사 입을 게 없고 뭐 이렇게 핑계, 핑계 아닌 변명도 생기고 이래. 내가 막말로 운이 없고 이럴 때는 현명하지 못한 사람들은. 근데 그러면 안 돼. 내가 안 될수록 정말로 내가 형편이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진짜 최선을 다해서 입을 수 있는 옷도 제대로 해야 되고, 아무리 돈이 없어도 그래도 뭐 친구한테 맨날 열 번 밥 얻어 먹으면은 그래도 한 번 된장찌개 살 정도는 그래도 있지 않겠나. 아무리 없어도. 그제? 한 번 살 줄도 알고 그렇게 해갖고 기본 그래도 인간 소통에 있어서 도리내야 돼. 나는 지금 힘드니까 너무 없으니까 무조건 남한테 좀 이래도 이해가 되겠지. 아니야, 이해 안 돼, 요즘 세상은.
왜냐면은 친구가 됐든 뭐 사회에서 알았던 사람이 됐든 인간 모든 인간관계에서 안 될수록 아, 저 사람을 갖다가 뭔가 신뢰감을 줘야지 이 사람을 도와줄 마음이 생길 거 아이가, 그제? 예, 저 사람은 맨날 안 된다고 저렇게 막 진짜 막 뭐, 뭐같이 해갖고 다니고 막 변명이나 애써고 게으름이나 부르고 꼬질꼬질하면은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어떤 능력이나 기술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누구한테 소개를 시켜줄 일이 있는데도 안 해줘. 해주겠나? 그 모습을 해갖고 맨날 저렇게 성실하지도 못하고 맨날 변명에 핑계만 늘어놓고 있는 사람을 갖다가 내가 해주면 욕먹는데, 그제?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안 되면 안 될수록 더 깔끔하게 하고 어, 사람을 만날 때도 좀 신경을 써야 되고 내 있는 형편 한도 내에서 최대한 할 수 있는 거는 해야 돼. 갖고 와야 돼. 여자도 그렇고 남자도 그렇고 뭐 명품을 사서 입으라는 얘기가 아니야. 뭐 물론 돈이 있는 사람은 내가 뭐 조금 운이 하락했을 때 뭐 명품으로도 조금 뭐 이렇게 코디를 할 수 있겠지만 진짜로 힘든 사람은 뭐 명품 이런 거 살 수 있는 형편이 안 되잖아, 그제? 그러면은 최소한도로 뭐 어 뭐 뭐 바지가 됐든 뭐 위에 옷이 됐든 뭐, 뭐 여자들은 이렇게 얼굴이 됐든 머리가 됐든 뭐 이렇게 액세서리가 됐든 그렇게 하고 다녀야 돼. 제발 형편이 안 좋다고 제발 막 나는 지금 이래서 뭐, 뭐, 뭐 변명만 늘어놓고 막 불평만 늘어놓고 이러면은 더 죽어라 죽어라 해. 안 될수록 어떻게 한다? 내가 깍 갖고 와야 돼. 나부터도 어디 가다가 이쁜 사람을 만났어. 그리고 정말 외모가 정말 너무 훤칠하고 깨끗한 사람을 만났어. 희한하게 그 사람을 보면 웃게 돼. 그 사람이 무슨 불쾌한, 뭐 예를 들어서 나, 나를 지나가다 쳤다 치더라도 얼굴을 보는 순간 어머 미안합니다 그러면 아 괜찮습니다 이렇게 돼. 근데 막 지나가는데 뭐 꾸질꾸질 해갖고 막 이런 사람 툭 쳐봐. 나 딱 쳐다보면서 인상 쓰잖아. 똑같은 이치야. 내가 안 될수록 내가 그래도 조금 남들 보기에 좀 아 저 사람 그래도 뭐 이렇게 지금 힘든 시기에도 잘 극복하려고 그러고 나름 자기 관리도 하는구나 이런 마음이 있으면은 누구든지 도와주려고 싶은 마음이 생겨. 그래서 그 사람이 다시 할복할 수가 있는 거야. 운을 끌어올려서. 아 나는 정말 그런 사람이 제일 좀 그런 것 같아. 슬리퍼 끌고 다니는 거 난 너무 싫어. 그제? 크기가 나도 좀 내 얘기 좀 동감하는 사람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 그치 싫지? 나 싫어. 막 그거 뭐 아무 때나 뭐 그래 뭐 잠깐 뭐 내가, 내가 잠깐 뭐 뭐 동네를 가, 가 수, 어, 편의점 정도는 뭐 그렇게 했는데 뭐 양말도 안 신고 막, 막 슬리퍼를 신고 막 운동화는 꼬질꼬질하지 막 머리는 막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됐지 이렇게 된 게 뭐 이렇게 기름졌지. 그거 그 사람이랑 뭐 얘기하고 싶겠나? 안 얘기하고 싶다. 그러니까 안 될수록 어떻게 한다? 말도 더 예쁘게 하고 어, 자세도 더 반듯하게 하려고 그러고 다른 사람한테 불평불만을 얘기하기보다는 조언을 많이 들으려고 상대방이 잘 된 사람의 얘기를 들을 줄도 알아야 되고 꼭 힘든 사람들이 뭐가 있냐면 자격지심이 생겨. 그러다 보면은 성공한 사람들이 어떤 자리에서 너는 그렇게 좀 하지 말고 조언을 해주거든, 이 사람 입장에서는. 근데 그거를 좋게 안 받아들이고 무시한다라고 생각을 해.
그거 잘못된 거야. 그런 어떤 내 생각, 내 어, 마음가짐, 그 다음에 내 행동, 실천 다 바뀌어야 돼. 그래서 내가 이 힘든 고비를 넘길 수가 있고 더 내 운을 다시 끌어올려서 나는 다시 또 뭔가를 해낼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제발 되는 일이 없고 힘들더라도 여러분들 좀 제발 좀 이렇게 좀 잘 하고 다니셨으면 좋겠어요. 그거는 누구나 다 마찬가지일 거야. 왜 여자도 같은 여자도 상냥하고 예쁜 여자 좋아해요. 그리고 남자도 마찬가지일 거라 그래. 어떤 상대방이랑 만나서 얘기를 하는데 막 인상 벅 쓰고 막 꼬질꼬질하면은 뭐 하나 팔아주고 싶다가도 어, 저 사람은 안 되겠네 이러고 오잖아, 그제? 그런 의미에서 정말로 잘 될 수 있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하기에 달려 있습니다. 뭐 내가 열심히 해도 진짜 안 되는 사람도 있긴 있어. 근데 그거는 어, 있는 가운데서도 계속 뭔가 극복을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기고, 진짜로 자기가 요만큼 노력해놓고 나는 죽기 살기로 하는데 왜 이렇게 안 되노 하면서 막 불평불만만 늘어놓고 막 입도 막 이렇게 막 이렇게 좀 험한 얘기하고 이러면은 그거는 그 사람은 전혀 발전할 요만큼의 기회도 없고 가능성도 없고, 자기는 노력 안 하고 또 턱만 고추고 이렇게 받치고 있는 사람이 있어. 아, 내 주변에 누가 나를 좀 안 도와줄까? 안 도와줘. 사회는 냉정해. 사람은 서로 주고받는 거야. 가족도 마찬가지고 사회는 더하지. 내가 그 사람을 만났을 때 하나라도 배울 게 있고 서로가 소통이 돼야지 만나고 싶은 거지. 만났는데 시간은 허비하고 밥, 거기다 또 밥까지 사줘. 또 술까지 사줘. 몇 시간 동안 앉아갖고 맨날 죽겠니 죽겠니 세상이 뭐 이렇고 저렇고 괴로운 거야. 두 번 다시는 안 만나고 싶지, 그제? 그러니까 나의 운을 끌어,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 자기 관리가 필요합니다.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러면은 다시 기회는 옵니다. 여러분 알겠지요?